삼성전자 주가 분석과 전망 2025, 2026년, 2030년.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는 대부분 알고 계신다. 삼성그룹은 창업자 이병철 회장이 창업한 기업군이고 이건희 회장을 거쳐 현재 이재용 회장이 경영을 하고 있다. 한국의 1위 그룹으로 국민들의 먹거리를 해결하는 1등 기업이다. 삼성전자 이외에 삼성물산, 삼성 SDS, 삼성바이오닉스 등 관계사들은 무척 많다. SEPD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지속적인 좋은 정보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모바일, TV 오디오, 주방가전, 리빙가전, PC, 주변기기 등 다양하다. 이렇게 설명해도 삼성전자가 얼마나 큰 기업이고 큰 역할을 하는지 파악이 가능하다. 여기에 반도체 분야가 있다. 초일류 기술을 보유한 메모리 분야가 있고 시스템 LSI 분야가 있다. 시스템 LSI 분야는 R&D와 최첨단 공정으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 파운드리 분야도 중요 사업 분야이다. 최첨단 공정기술과 검증된 IP, 강화된 패키지를 제공하는 디자인 플랫폼을 통해 고객 제품의 성공을 위해 최적의 파운드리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빅데이터 AI 시대에 대응하기 위한 적극적 움직임도 있습니다. 과거 10만 전자 하며 올라가다가 꺾인 기억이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가는 2021년 1월 11일 종가 기준 9만 1,000원까지 주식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같은 날 장중 사상 최고가인 9만 6,800원을 찍기도 했죠. 하지만 이후 반도체 업황이 꺾이면서 주가도 내리막길을 걸었다. 2022년 9월 30일 5만 1,800원까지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지난해 들어 주가가 회복세를 보였으나 6만 7만 원에서 박스권에서 지루하게 했습니다. 삼성에 대한 사법부의 지나친 수사도 이건 우리의 판단이지만 주주들도 많이 그렇게 생각하였을 것이다. 상속세도 폐지하자는 견해도 나오는 배경이기도 하다. 지친 주주들이 떠났다. 삼성전자 주주수는 2022년 638만 1,000명에서 지난해 51만 6천 명으로 12% 2만 3천 명 줄었다. 그러면 삼성전자 우선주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한국의 경쟁사인 SK 하이닉스도 있지만 결국은 시장을 어떤 상품 제품으로 공급하고 시장 수요를 충족시킬 것인가 중요하다. 한국 경기도 용인에 벌이고 있는 사업도 시간 싸움이다. 적기에 시간 맞추어 제품을 공급해야 한다. 내부적으로 엔비디아와 협업을 하는 방향도 나오는 것 같고 엔비디아 젠슨 황 회장이 언론에 나와 삼성과의 협업을 이야기하기도 하였다. 일부 언론의 품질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친필 사인이 공개되기도 했다. 승인 approved.
친필 사인의 의미는 긍정적일 수밖에 없다. 삼성전자와 엔비디아 간 끈끈한 관계를 표현하는 것인 동시에 qualifying 품질, 테스트 통과의 의미를 담고 있다. HBM 분야에 대한 사업이 진행될 것으로 보인다. 국내외 반도체 업계 관계자들은 삼성의 미래를 부정적으로 보지는 않는 것 같다. 인재를 잘 지켜내고 외부 인력을 수혈해 나가야 할 것이다. 인재를 지켜내는데 방점이 있고 인력을 키워야 한다. 관련 학계의 장학사업 프로젝트도 배분하는 것이 좋다. 전자공학 AI 분야 인력 양성을 하는 대학은 서울대, 카이스트 KAIST, 유니스트, UNIST, 성균관대 등이 대표적이다. 기술 특허도 전략적으로 공개할 것은 하더라도 스파이들을 조심해야 할 것이다. 한국에는 산업 스파이들이 무척 많이 활동하는 것으로 파악된다. 처벌도 강화되어야 할 것이다. 신속하게 형사처벌하는 것이 중요할 것이다. 손해배상도 엄청나게 배상케 해야 한다. 수요를 분석하는 전문 업체는 다양하다. 2024년 반도체 시장은 대부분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산업별 분석을 하는데 여러 가지 방법론이 동원 가능하지만 우선은 동일계 전문가들의 의견을 보는 것도 크게 벗어나지는 않는다. 가트너 업체가 대표적 기관이다. 이런 전제 조건으로 판단할 때 반도체 분야를 비롯해 삼성에 대한 진입장벽은 매우 높다고 할 수 있다. 상속세 폐지, 법인세 인하 등의 이슈가 해결되면 삼성의 주가는 상승 흐름을 탈 것이다. 반도체 가격을 혼란하게 해 떨어뜨리려는 세력이 존재하고 잘 가격 관리를 하여야 할 것이다. 공급 체계를 잘 관리해야 할 것입니다. AI 전자전기공학한 고급 인력을 확보하느냐도 매우 중요하다. 이런 전제 조건에 따라서 분석하면 2022, 5, 29년까지는 분야별 상당 부분의 경쟁력을 확보할 것으로 예견된다. 2030년까지 우상향할 것으로 판단하나 투자는 개인의 판단입니다. 투자는 자신의 책임입니다. 참고로 2024년 삼성전자 배당금은 분기별로 361원 정도입니다. 3월 31일, 6월 32일, 9월 32일, 12월 32일이 배당 기준일입니다. 3분기를 예로 든다면 11월 20일에 배당 지급합니다. 실제 주시가격 20만 5천 원을 기준으로 하면 연간 2020% 수준의 배당률입니다. 삼성전자 우선주가 배당을 조금 많이 하긴 합니다. 삼성전자 주식은 배당으로 수익률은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많은 성장과 안전성, 차원 뛰어난 기업입니다. PER는 26에서 36 사이에 있습니다. 상당히 우량한 상태입니다. 세후 영업이익이 2023년에 떨어졌지만 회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의 PER는 2023년 100이 넘게 나왔고 2024년에도 50 이상으로 파악됩니다. 삼성전자가 매우 코리아 discount 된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BUY 삼성전자도 좋은 포트폴리오입니다. 투자는 자기 판단입니다. 세피디TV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은 좋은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